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어로 성경 읽기 백십일 회차 시간이에요. 자, 이 시간은 출애굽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내용입니다. 자, 이 백십일 회차에서는 우리가 어, 다루게 될 주제는 딱 한 가지뿐인데 그것이 The Passover Instituted. Passover는 물론 유월절이죠. 그리고 institute란 말은 이것은 명사도 있고 동사도 있는데 명사로서는 어떤 학회라든가 연구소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데 이게 동사로 쓰이면은 어떤 제도를 도입하다, 세우다, 제정하다, establish와 같은 표현이죠. 그래서 유월절이 제정되다라고 하는 표현인데 이 주제는 이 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나오는데 이 백십일 회차에서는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만 설명하겠습니다. 자, 일 절은 Now the Lord spoke to Moses and Aaron in the land of Egypt. 어, 그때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하여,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saying, 그러면서 이 saying의 목적어가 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 계속됩니다. 이제 유월절을 이제 세우시고 그리고 유월절에 지켜야 될 여러 규례들을 쭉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이 이십 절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이 saying의 목적어가 굉장히 길게 나온 셈이죠. 그래서 이 절 보면은 하나님께 직접 말씀하시는 겁니다. This month shall be your beginning of months. 자, 이 달은 이 여러 달들의 처음이 될 것이니라, 시작이 될 것이니라 이렇게 표현했는데 여기서 month는 물론 일 년 열두 달의 처음이 될 것이다 그랬습니다. 이 달이. 그래서 어, 히브리어 달력으로는 이 첫 달을 아빕월 또는 니산월이라고 표현하죠. 이 아빕월이라고 처음엔 부르다가 이제 바벨론 포로기부터 니산월이라고 바꾸어 부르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태양력으로 보면은 삼, 사월에 해당하죠. 그래서 it shall be the first month of the year to you. 그래서 어, 이것은 이 첫 달은 어, 첫 달이 될 것이니라. 어, to you. 그래서 the year니까 일 년 중 일 년의 어, 첫 달이 될 것이니라. 그래서 이 달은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Speak to all the congregation of Israel. 그래서 이 congregation이란 말은 예배를 위해서 모인 성도들, 주로 종교적 의미로 많이 쓰이는데, 그래서 이것을 이제 the congregation of Israel, 이것을 우리말에서는 이스라엘 회중이라고 번역합니다.
결국은 이 the congregation of Israel, 이것을 어, 헬라어로는 에클레시아 그러죠. 이 교회라고 하는 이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그 교회를 이루고 있는 예배를 드리는 성도 전체를 말하죠. 그게 congregation이라고도 말할 수 있죠. 그래서 이스라엘 모든 성회 회중에게 말하라 그랬습니다. 다음과 같이 on the tenth of this month, 이달 십 일에 그랬습니다. 즉 니산월 십 일 날에 every man, 모든 사람은 shall take for himself a lamb, 어, 자기 자신을 위하여 a lamb, 어린 양, 이 lamb은 약 일 년 정도 되는 어린 양을 취할지니라 이 말입니다. Take. According to the house of his father. 여기서 of his father란 말은 자기의 조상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게 원래 히브리어 원어 성경에서는 아보트라고 해요. 조상들 이런 의미가 쓰였는데 이것은 물론 영어로는 fathers, ancestors 이렇게 표현하는데 여기 이 King James Version 성경에서는 구판에서는 이 s가 나와요. 복수로. 그런데 신판에서는 이 s를 뺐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왜 이 말이 나오냐면은 이제 히브리인들은 그 조상을 중요시 그 피, 그 혈, 어, 혈통을 중요시하죠. 그래서 가, 자기 가계의 조상 대대로 내려온 이 집안에 따라서 직위감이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식구들을 위해서 그 집안 어, 가족들을 위해서 양 한 마리를 take, 취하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말에서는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취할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이것은 조상 대대로 내려온 그 집안에 따라서 이, 이것을 우리말에서는 각 가족대로 이렇게 표현했는데 어, 대부분의 영어 성경 버전에서도 이 father 또는 fathers 이 표현이 나옵니다. And if the household is too small for a lamb. 그런데 만약에 이 집안 식구가 어, 이 가족 수가 이 말이죠. 이 양의 어린 양에 비해서 너무나 적으면, 즉 집안 식구 수가 어, 어린 양 한 마리를 다 먹기에 너무나 어, 그 규모가 적으면 이 말이죠. Let him and his neighbor to next to his house take it according to the number of the persons. 자, 어, let가 나오고 목적어가 그 적은 가족을 거느리고 있는 그 사람과 그리고 자기 집 옆에 있는, 이 next는 뭐뭐 옆에 이런 말이니까 자기 집 옆에 있는 이웃 사람 이 함께 같이 그 어린 양을 취하도록 하라 이 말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취하냐면은 각 사람들의 수에 따라서 각 가족 수에 따라서 그 어린 양을 취하라 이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삼 대 이 한다거나 가족 수에 따라서. 그래서 according to each man's need, 여기까지가 어, 이 이 부사구가 끝나고 이제 주어 동사가 뒤에 연결되는데 각 사람의 필요량, 필요한 것, 이 need가 여기서는 명사예요. 필요한 것 또는 필요량 이런 말로. 그래서 각 사람의 필요량에 따라서 you shall make your count for the lamb. 너희는 그 양에 대해서, 즉 여기서는 양고기를 말하죠. 그 양고기에 대해서 계산을 해라 이 말입니다. 즉 그 양고기를 적당히 배분해라 이런 표현이죠. 뭐 삼 대 이 이런 표현으로. 그래서 어린 양에 대하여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집의 이웃과 함께 사람 수를 따라서 하나를 취하며 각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분량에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Your lamb shall be without blemish. Blemish는 흠, 티 이런 말인데 너 어린 양은 흠이 없을 것이며 a male of the first year, 일 년 된 수컷이 될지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흠이 없는 어, 일 년 된 수컷으로 어린 양을 취하라 이 말이죠. 그래서 you may take it from the sheep or from the goats. 그래서 너희는 그 어린 양을 양무리나 또는 이 goat는 염소무죠. 염소 무리에서 그것을 취하라 이 말이죠. Now you shall keep it until the fourteenth day of the same month. 그래서 너희는 그것을 간직하라 이 말입니다. 그것을 어, 취해가지고 바로 어, 잡는 것이 아니라 언제까지 간직하냐면 그달, 그 same month란 말은 그 니산월 십사 일째까지 어, 십사 일까지 그 어린 양을 간직해 두어라, 보관해 두어라 이 말입니다. Then the whole assembly of the congregation of Israel shall kill it at twilight. 어, 그리고 나서 이 이스라엘 어, 회중의 전체, 전체가 shall kill it, 그 어린 양을 이제 잡아라 이 말입니다. 언제? Twilight는 황혼, 해질 때 이 말이죠. 황혼역에 어, 그 어린 양을 잡아라 있습니다. 이제 히브리인들의 달력에 가면은 이제 어, 그 다음 날은 어, 그날의 저녁 해질 무렵부터 그 다음 해질 때까지가 그 다음 날이 시작되는 것이죠. 그래서 십사 일 날 저녁부터 이제 유월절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달 열나흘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And they shall take some of the blood and put it on the two doorposts and on the lintel of the houses where they eat it. 그래서 그들은 그 피의 일부를 취해 가지고 and put it 발라라 이 말입니다. On the doorpost. 이 doorpost는 그 문, 양 기둥을 말하죠. 그래서 이제 한 단어로 우리말은 문설주라고 그러죠. 그 두 양 문설주에다가 그리고 lintel, 이것은 이 문틀의 가로대 위에 있는 그 가로대를 말하니까 이것을 인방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the house is where you eat it. 네가 그 양고기를 먹는 그 집의 두 문설주와 그리고 인방에다 그 피를 발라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피를 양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래서 여기서 of the houses where they eat it는 앞에 있는 two 어, doorpost하고 그 다음에 the lintel 여기에 공동으로 걸리는 겁니다. Then they shall eat the flesh on that night. 그리고 그들은, 즉 이 이스라엘 회중들은 이 그날 밤에 그 고기를 먹어라 그랬습니다. Flesh, 고기를, 살코기. 근데 이제 어떤 상태로 먹냐면 roasted in fire, 불에 구운 채로, 불에 구워서 먹어라. 그래서 with unleavened bread, unleavened bread는 무교병이죠. 무교병과 함께, 그리고 and with bitter herbs they shall eat. 그리고 이 herb는 이제 식물을 말하니까 bitter herbs, 쓴나물이라고 우리말로 번역하고 있죠. 쓴나물과 함께 그들은 그것을 먹을지니라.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나물과 아울러 먹되. Do not eat it raw. 이 raw란 말은 날것이, 가공하지 않은 이 말이죠. 그래서 날것으로 먹지 말라 그랬습니다. 또한 nor boiled at all with water. 이 nor는 또한 뭐뭐 아니다 라고 하는 말, 앞에 있는 부정어를 뒤에 있는 말도 부정할 때 이 nor란 말을 쓰죠. 그리고 이 부정어 뒤에 at all이 나오면 이 부정을 강조하는 겁니다. 결코 뭐뭐 하지 말라 이런 표현이죠. 그래서 물로 어, 결코 삶아서 먹지 말라. But 그러나 roasted in fire, 불에 구워서만 먹어라 이 말이죠. 그리고 its head, 어, with its legs and its entrails. 그래서 그 머리를 어, 그 다리와 그리고 내장과 함께 머리를 불에 구워서 먹어라. You shall let none of it remain until morning. 그리고 너희는 그 양고기, 여기서 it는 그 the lamb을 말하죠. 그 양고기 중에 어느 부분도 어떤 것도 until morning, 그 다음날 아침까지, 다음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라. Let 목적어 none of it 그리고 원형동사 remain 나왔죠. 그 양고기는 하나도 아침까지 남기지 말라 이 말입니다. 그리고 and what remains of it, 이 of it는 그 양고기 중에 남아있는 것 이 말이에요. What remains, 이 what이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이고 remains가 동사죠. 그 양고기 중에서 남아있는 것 until morning, 그 다음날 아침까지 양고기 중 남아있는 것을 you shall burn with fire. 여기서 burn은 뭘 태우다, 타동사로 쓰였는데 불로 태울지니라 이 말이죠. 여기서는 이 burn의 목적어가 앞에 있는 what 이하입니다. 이 morning까지. 그래서 이 목적어를 강조해서 문 뒤에 내놓은 겁니다.
And thus you shall eat it. 그래서 너희는 그 양고기를 어, 이렇게 어, 먹어라. 어, with a belt on your waist. 너희 허리에는 벨트를 차고 허리띠를 차고 그리고 어, your sandals on your feet. 그 발에는 신발을 신고 and your staff in your hand. 그 손에는 지팡이를 들고서 그 고기를 먹을지니라. So you shall eat it in haste. 또한 너희는 그 고기를 양고기를 서둘러서 막 급히 먹어라 이 말이에요. In haste, 서둘러서. It is the Lord's Passover. 이것이 바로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For 왜냐하면은 I'll pass through the land of Egypt on that night. Pass through는 지나가다, 통과해 지나가다. 그래서 내가 그날 밤에 on that night 애굽 땅을 내가 지나갈 것이니라. And will strike all the firstborn in the land of Egypt. 그리고 내가 애굽 땅에 있는 그 초태생들, 처음 난 것들을 모두 다 칠 것이니라 이 말입니다. Both man and beast. Both A and B는 A, B 둘 다 이 말이죠. 이 사람이든 짐승이든 그 초태생은 내가 다 칠 것이기 때문에 이 말이죠. 그리고 and against all the gods of Egypt. 그리고 애굽의 모든 신들에 대하여 이 말입니다. 이 God이 어, 이 G가 소문자죠. 그리고 하나님은 대문자 God 쓰죠. G를. 그래서 어, 이게 소문자가 나오면은 음, 다른 잡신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애굽에 있는 모든 잡신들에 대해서 I'll execute judgment. Execute는 뭘 실행하다 또는 처단하다 이런 말도 있는데 그래서 execute judgment는 심판을 내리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어, 이 애굽에 있는 모든 애굽의 신들에게 내가 심판을 내릴 것이니라. I'm the Lord. 나는 여호와니라. Now the blood shall be a sign for you on the houses where you are. 이제 그 피는 어떤 피냐면은 뒤에 on the houses where you are 이것이 뒤에서 이 blood를 수식하고 있습니다. 이 수식어구가 길기 때문에 뒤로 돌린 거예요. Where you are, 이 are란 말은 존재하다라고는 일형식 동사로 쓰였습니다. 너희가 있는 그 집에, 이 말, 너희가 거주하는 그 집에 있는 그 피가 이 말이죠. 이제 문설주와 인방에 피를 이제 이렇게 발랐죠. 그 피가 shall be a sign for you. 너희를 위한 표징, 표적이 될 것이니라. 그래서 and when I see the blood, 그래서 내가 그 피를 볼 때 I'll pass over you. 내가 너희를 넘어갈 것이다. 너희를 건너뛸 것이다. 이 말이죠.
And the plague shall not be on you to destroy you when I strike the land of Egypt. 그 재앙이, 근데 어떤 재앙이냐면은 뒤에 있는 to destroy you, 너희를 멸하는 재앙 이 말인데, 이 to destroy you가 뒤에서 이 plague를 수식한다고 볼 수 있어요. 너희, 너희를 멸하는 그 재앙이 shall not be on you, 너희에게는 미치지 않을 것이다 이 말입니다. 언제? When I strike the land of Egypt, 내가 애굽 땅을 칠 때 그 피가 어, 이 피를 내가 볼 것이기 때문에 어, 너희를 치는, 너희를 멸, 멸망시키는 그런 재난이 너에게 미치지 않을 것이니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So this day shall be to you a memorial. 그래서 이 날은 너희에게 기념이 될 것이니라. A memorial, 기념. And you shall keep it as a feast to the Lord throughout your generations. 그래서 너희는 그것을, 여기서 it는 this day를 말합니다. 이 날을 간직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절기로서, to the Lord, 여호와에 대하여 절기로서, 어, throughout your generations 이 말이니까 너희 자손 대대로 이 말입니다. 너희 자손 대대로 여호와에 대한 절기로서 너는 이 날을 지킬지니라 이 말이죠. You shall keep it as a feast by an everlasting ordinance. 그리고 너희는 이 날을 지켜야 된다. 절기로서 by an everlasting ordinance, 영원한 규례로, 영원한 규례로 절기로서 이 날을 지켜야 된다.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Seven days you shall eat unleavened bread. 자, 일주일 동안, 칠 일 동안은 너희가 무교병을 먹을 먹어야 된다. On the first day, 첫날에, 그러니까 어, 유교절이, 어, 저 무교절이 어, 시작되는 첫날, 즉 유월절을 말하죠. 십사 일 날 저녁부터를 말합니다. 그래서 on the first day you shall remove leaven 어, from your houses. 이 leaven은 누룩을 말하죠. 효모, 원래 효모란 말인데 우리말 성경은 누룩이라고 나오죠. 그래서 너희 집에서 이 첫날부터, 첫날에는 이 누룩을 다 치워야 된다 이 말입니다. 누룩을 없애라 이 말이에요. remove. 왜냐하면 whoever eats leavened bread from the first day until the seventh day, 첫날부터 칠일째 되는 날까지 유교병을, 누룩을 넣은 빵을 먹는 사람은 누구나, that person, 바로 그 사람, 이 whoever 이하를 다시 반복하는 겁니다. 바로 그 사람은 shall be cut off from Israel, 이스라엘에서 끊어지게 될 것이기 때문에 이 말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그 첫날에 누룩을 너희 집에서 제하라. 무릇 첫날부터 일곱째 날까지 유교병을 먹는 자는 이스라엘에서 끊어지리라. On the first day there shall be a holy convocation. 자, 여기까지 보면요. 첫날에는 there shall be, there is there라고 뭐가 있다 없다라고 하는 유도부사 there죠. 그래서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직역하면은 a holy convocation. 이 convocation은 보통 종교적 집회를 말합니다. 그래서 거룩한 종교적 집회니까 이것을 이제 우리말에서는 성회라고 한자말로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첫날에는 성회를 열어라 이런 표시입니다. 성회가 있어야 된다 이 말은. 그리고 and on the seventh day, 그리고 칠 일째 되는 날에는 there shall be a holy convocation for you, 너희를 위하여 또 성회가 있어야 된다. 성회를 열어라 이 말입니다. 이게 첫날과 마지막 날, 어, 무교절 마지막 날에는 성회절, 어, 성회를 열어라. No manner of work shall be done on them. 이 manner란 말은 어떤 방법, 어, 태도란 말도 있지만 방법을 말합니다. 형태 이런 말로 쓰였는데, 그래서 no manner of work란 말은 어떤 형태의 일도, 여기서는 이 no가 주어 앞에 no가 나오면 그 어, 전체 부정을 말하죠. 그래서 어떤 형태의 일도 shall be done, 행해서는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언제? On them. 이 them이란 말은 앞에 있는 first day하고 그 다음에 seventh day를 말합니다. 그래서 날이나 날짜 앞에는 어, 요일이나 날짜 앞에는 on을 쓰죠. 그래서 여기서도 on이 그대로 이 on과 똑같이 on이 쓰인 겁니다. 그 두 양일 날에는, 즉 첫날과 어, 일곱 번째 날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말아라 이 말입니다. But that which everyone must eat. 그러나 that which는 이 that가 선행사예요. 여기서는 어, 뒤에 eat의 목적어니까 음식을 말하죠. 모든 사람이 먹어야 될 음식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이 that which는 다른 관계대명사 what으로 바꿀 수도 있겠죠. What everyone must eat 이 말입니다. 모든 사람이 먹어야 되는 것은 이 말입니다. 즉 that only, 바로 그 음식만 이 말이에요. May be prepared by you, 너희에 의해서 준비해도 된다. 이 may는 뭐뭐 해도 된다. 어, 허락을 나타내는 조동사 may죠. 그래서 음식 만드는 게 외에는 첫날과 칠일째 되는 날은 어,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 말이죠. 너희에게 첫날에도 성회요, 일곱째 날에도 성회가 되리니 너희는 이 두 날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말고 각자의 먹을 것만 갖출 것이니라. 여기서 우리말에는 첫날도 성회고 일곱째 날도 성회가 된다 그랬는데, 성회가 된다라고 하는 개념보다는 그날에 성회를 열어라 이런 표현이에요.
자, 십칠 절은 so 그래서 you shall observe the feast of unleavened bread. 그래서 너희는 the feast of unleavened bread는 이게 바로 무교절이죠. 너희는 무교절을 준수할 해야 된다 이 말이죠. 어, for 왜냐하면 on this same day, 바로 그날에, 즉 어, 이 무교절에 I will have brought your armies out of the land of Egypt. 내가 어, 이 애굽 땅으로부터 너희 군대를 내가 이끌어낼 것이기 때문에. Will have pp, 이것은 미래 완료를 말합니다. 미래의 특정한 날, 즉 그 그날에 말이죠. 그날에 내가 어, 이 애굽 땅으로부터 너희 군대를 다 내가 이끌어낼 것이기 때문에 이 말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을 때때로 하나님께서는 군대라고 표현하는데 이 군대라고 하는 것은 이게 치밀하게 조직적이고 그리고 헌신하는 그런 집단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도 이 군대와 같이 하나님에게 그렇게 순종적이고 헌신하는 집단이 되라고 하는 의미에서 이런 armies란 말을 쓰셨다고 합니다. Therefore, 그러므로 you shall observe this day throughout your generations as an everlasting ordinance. 그러므로 너희는 이 날을 지킬지니라. 어, 이 throughout your generations니까 앞에서도 나왔죠. 자손 대대로. 그래서 영원한 규례로서 자손 대대로 이 날을 준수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무교절을 지키라. 이날에 내가 너희 군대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음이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영원한 규례로 삼아 이 날을 지킬지니라. In the first month, 자, 첫 달에는 on the fourteenth day of the month at evening. 그래서 첫 달, 어, 그달 십사 일 날 저녁에 이 말입니다. 열네 번째 되는 날 저녁에 어, you shall eat unleavened bread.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고 언제까지? Until the twenty-first day of the month at evening. 스물 하루째, 즉 그달 이십일 일째 저녁까지 무교병을 먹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십사 일 날 저녁부터 이십일 일째까지는 만 칠 일을 말하죠. 앞에서 칠 일 동안이란 말이 나왔었죠. 그래서 무교절이 칠 일 되는 겁니다. 그래서 for seven days, 그래서 칠 일 동안 no leaven shall be found in your houses. 그래서 어떤 누룩도 너희 집에서 발견돼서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첫날부터 이 무교절을 어, 저 무교절 첫날부터 어, 이 누룩을 어, 이 제거해라 그랬죠. Since 왜냐하면 whoever eats what is leavened. 그래서 이 누룩을 넣은 음식을 먹는 사람마다 누구나 that same person, 바로 그 사람은 shall be cut off from the congregation of Israel. 이스라엘 성회로부터 끊어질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whether he is a stranger or a native of the land, 그가 이방인이든 아니면 그 땅의 토착인, 즉 그 땅의 현지이든 간에 이스라엘 성회로부터 유교병을 먹는 사람은 다 끊어질 것이기 때문에, 이 since는 이유를 나타내는 거요. 앞에서는 어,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 for가 나왔죠. 이 since는 이유를 나타내는 어, 전치사가 아니라 접속사입니다. 이레 동안은 누룩이 너희 집에서 발견되지 아니하도록 하라. 무릇 유교물을 먹는 자는 타국인이든지 본국에서 난 자든지를 막론하고 이스라엘 회중에서 끊어지리니. You shall eat nothing leavened. 이 leavened가 누룩을 넣은 이런 분사, 과거 분사가 형용사화해서 뒤에서 nothing을 수식해 주죠. 원래가 thing자 붙은 거, something, anything, nothing 어, 이런 것들은 뒤에서 형용사가 반드시 후치 수식해야 됩니다. 이것을 leavened nothing 이렇게 표현하면 비문법적 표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누룩을 넣은 것은 무엇이든지 너희는 먹어서는 안 된다 이 말입니다. In all your dwellings you shall eat unleavened bread. 너희 모든 거주지에서 주택, 너희가 사는 모든 주택에서 you shall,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지니라. 그래서 너희는 아무 유교물이든지 먹지 말고 너희 모든 어, 너희 모든 유하는 곳에서, 거하는 곳 이 말이죠. 유하는 곳에서 무교병을 먹을지니라. 자, 백십일 회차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